반갑습니다. 웰빙요가 박현미입니다. 와. 자, 가볍게 다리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가볍게 아랫배 단전 두드리세요. 입으로 후 내쉬면서, 그렇죠. 입꼬리 살짝 올리시고 후 내쉬면서 가볍게 두드립니다. 신나게 음악에 맞춰서 두드려 볼 거예요. 두드리다가 들어갈 겁니다. 먼저 가볍게 두드리세요. 몸을 위아래로 가볍게 반동을 주면서 괄약근 조이시고 아랫배 세게 두드리세요. 장의 면역력을 키웁니다. 자, 이제 허리 좌우로 가볍게, 좌우로 가볍게 골반을 좌우로 튕겨주면서 가볍게 허리 골반을 풀어주세요.
네가 잘나서 일색이 내가 못나 바보였더냐.
고개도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주면서, 그죠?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어울리며 사는 거지.
겨드랑이 어깨 튕기면서, 자, 이제 팔을 쭉 뻗어
잘나면 잘났지, 못나면 못났지, 제멋에 사는 거지.
위로 들어 올려서 좌우로 흔들어요. 손 쫙 펴시고, 그렇죠. 아래로
잘나면 잘났지, 못나면 못났지, 사는 게 행복인 거야.
가운데로 쭉 뻗어서
네가 잘나서 일색이더냐, 내가 못나 바보였더냐.
위로 쭉 들고 만세. 그렇죠. 겨드랑이 펴고 아싸 아싸 아싸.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아래로 아래로 가볍게 힘 빼면서, 어깨 힘 빼면서
어울리며 사는 거지. 잘나면 잘났지, 못나면 못났지, 제멋에 사는 거지.
위로 한 번 더. 아싸 아싸. 자, 아래로.
잘나면 잘났지, 못나면 못났지, 사는 게 행복인 거야.
자, 앞으로
잘나면 잘났지, 못나면 못났지, 제멋에 사는 거지.
앞으로 앞으로 흔들어주세요. 엄지척 흔들어주세요. 팔 쭉 뻗어서 골반 흔들고
잘나면 잘났지,
위로.
못났지 사는 게 행복인 거야.
자, 아래로. 자, 숨을 들어 마시면서 가슴으로 숨 들어 마시고 가슴 활짝 밀어서 천장 바라보시게 하시고, 그렇죠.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아랫배까지 깊숙이 들어 마시세요. 엄지발가락 꽉 움켜잡으시고 턱은 당기고, 턱은 들지 마세요. 턱은 당기고, 그렇죠. 가슴만 밀어내세요. 내쉬면서 후 내쉬고, 자, 위아래로 가볍게 털어줍니다. 저 가볍게 위아래로 털어주시고, 그렇죠. 자, 머리 뒤로 깍지 끼시고, 깍지 낀 손 머리 뒤로 보내시고, 자, 가슴을 깍지 낀 손을 당기면서 가슴을 쭉 천장 쪽으로 밀어 올리세요. 그렇죠. 엄지발가락 힘 주셔야 돼요. 엄지발가락 힘 깍 주시고 내쉬고. 자, 그대로 지그시 팔꿈치 최대한 밑으로 끌어내리면서 등, 어깨 뒤쪽 승모근, 목 뒤쪽이 뻐근하게 당기는 걸 느껴보세요. 입으로 후 내쉬면서 당기는 곳에 집중합니다. 바로 하시고 다시 한번 깍지 낀 손을 서로 당기면서 팔을 서로 당기면서 겨드랑이 팔꿈치를 최대한 열어주면서 가슴이 천장 쪽으로 쭉 밀어 올리면서 어깨 뒤쪽 견갑골에 자극이 오는 걸 느껴봅니다. 허리 뒤쪽 척추에도 팽팽하게 자극이 와요. 내쉬고, 자, 다시 한번 최대한 두 팔을 쑥 내리면서 팔꿈치 최대한 좁히면서 등 뒤쪽, 목 뒤쪽이 쭉 당기면서 뻐근하게 당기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당기는 곳에 집중하면서 후 내쉬세요. 그렇죠. 후후후. 뒤쪽 승모근과 경추 뒤쪽, 어깨 뒤쪽이 뻐근하면서 풀립니다. 그쪽의 느낌에 집중하면서 후 내쉬세요. 그렇죠. 집중. 풀린다. 막혀있던 게 열린다. 바로 하시고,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대로 왼쪽으로. 그렇죠. 팔꿈치가 천장 쪽으로 향하도록 옆구리가 쭉 당기면서 갈비뼈 사이사이가 열립니다. 골반 지그시 밀면서 하 하고 내쉬세요. 후, 후, 그렇죠. 천천히 발바닥 꾹 누르면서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발바닥 꾹 누르면서 반대쪽으로 옆으로 넘어갑니다. 그렇죠. 옆구리 갈비뼈 사이사이 열립니다. 겨드랑이 쭉 열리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천천히 발바닥 꾹 누르면서 발바닥 꾹 누르세요. 그렇죠. 자, 한 번 더 후 내쉬세요. 그렇죠. 입 벌려서 가슴에 답답한 느낌을 하 하고 내보냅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반대쪽으로. 그렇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 옆구리 당기는 곳에 집중하시면서 후 내쉬세요. 옆구리가 쭉 간담경락이 열린다. 그렇죠. 천천히 발바닥 누르면서 자, 옆구리가 쭉 당겼다가 되돌아오면서 옆구리의 느낌에 집중해 봅니다. 다시 반대로 간담경락, 옆구리가 쭉 늘어나요. 옆구리에 집중. 입으로 후 내쉬세요. 입을 벌리세요. 어금니 꽉 물지 말고. 그렇죠. 천천히 발바닥 밀면서 올라옵니다. 옆구리가 쭉 당겼다 고무줄처럼 천천히 돌아오면서 옆구리에 자극이 느껴져요. 자, 천천히 두 팔 내리시고. 그렇죠. 어우, 시원하다. 땀이 살짝 날 수도 있어요. 자, 위아래로 가볍게. 땀이 많이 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위아래로 툭툭 털어주세요. 입으로 후 내쉬세요. 자, 손목을 최대한 꺾어줍니다. 그대로 크게 돌려보겠습니다. 크게. 팔꿈치 쫙 펴서. 그렇죠. 쭉 돌리세요. 그렇죠. 둘. 자, 돌릴 때 어깨, 등 다 느껴보세요. 어디가 결리고 어디가 뻐근한지 잘 느끼세요. 결리고 뻐근한 곳이 굳어있는 곳이니까 천천히 돌리면서 그곳으로, 뻐근하고 굳어있는 곳으로 내쉽니다. 새 마음을 집중. 내쉽니다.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떠거덕 떠거덕 걸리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잠깐 멈춰서 어깨를 가볍게 털어주세요. 이렇게.
어깨를 털고 다시 돌리면 괜찮아져요. 자, 후 내쉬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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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반대로 최대한 뒤로 갔다가 앞으로 쭉 돌리세요. 팔꿈치 최대한 펴고, 자, 앞으로 나란히 손바닥 쫙 펴서, 그렇죠. 요렇게 하고 계셔보세요. 그럼 어때요? 어깨 뒤쪽이 쫙 당기죠. 양쪽으로. 그렇죠. 그 당기는 느낌에 집중하셔야 돼요. 자, 몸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몸에 집중하고 운동을 해야지 운동할 때 다치지를 않아요. 예, 마음을 콩팥에 보내면 운동할 때 다칠 수 있어요. 자, 천천히 내쉬면서 후 내쉬세요. 그렇죠. 다시 한번 어깨를 툭툭 털으세요. 이제 어깨가 시원한 느낌이 들 거예요. 자, 양팔 옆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손목을 딱 꺾으시고 요렇게 손바닥으로 원을 작게 그릴 거예요. 작게. 자, 하나, 둘, 빠르게 그려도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이제 이때 어깨 관절을 뽑아낸다 생각하세요. 어깨 관절이 뽑힌다. 어깨 관절이 뽑힌다. 그렇죠. 다섯, 뽑힙니다. 어깨 관절이 실제로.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리시고 투. 그렇지. 힘을 한번 빼봐요. 자, 하 뺀 채로, 힘을 하 뺀 채로 어깨 한번 느껴보세요. 어깨 열감이 느껴질 거예요. 뻐근한 느낌, 후끈후끈한 열감 느껴지죠? 자, 손바닥, 손끝 느껴보세요. 손끝이 저릿저릿, 손바닥이 화끈화끈 느껴지시죠? 그렇죠. 어깨에 굳어있던, 어깨 관절에 정체되어 있던 에너지가 손끝으로 쭉 흘러가면서 손의 기감이 살아나요. 손바닥이 후끈후끈하고 손끝이 묵직해지고, 그렇죠. 손끝이 화끈화끈하고 저릿저릿하고, 그렇죠. 어깨가 시큰시큰하고, <laughs> 그렇죠. 자, 예, 자, 위아래로 가볍게. 그래서 정체되어 있던 관절의 에너지를 풀 거예요, 오늘은. 자, 손가락, 엄지손가락을 딱 붙이세요. 엄지손가락을 포개고, 자, 손가락 두 번째 마디에 딱 이렇게 걸고리 걸듯이 걸고, 엄지손가락 딱 걸고, 그렇죠. 손 가운데는 계란 하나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꺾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꺾어주고, 이렇게 꺾어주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꺾고 반대로 돌려서 꺾고, 반대로 서 꺾고, 반대로 서 꺾고. 그렇죠. 하나. 그렇죠. 가볍게. 너무 올려서 하지 말고 가볍게 내려서 편하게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거 아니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앞뒤로 꺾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돌려서 꺾고, 돌려서 꺾고. 그렇죠. 그래서 가볍게 살랑살랑 흔들어 보세요. 돌려보세요. 이때 돌릴 때 보면은 이 손목을 돌리는데 괜히 어깨가 뻐근해져요. 그거는 손목과 어깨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경락으로 연결돼 있어서 그래요. 가볍게. 자, 반대로도 가볍게 돌려볼까요? 그렇죠. 자, 이제 처음보다 더 훨씬 더 부드럽게 돌아가는 게 느껴지죠? 자, 탁탁 털어주세요. 탁탁. 그래서 툭 내려놓으세요. 어때요? 또 손끝이 묵직하고 저릿한 느낌이 들죠? 예, 그러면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주먹을 살짝 잡으세요. 주먹을 살짝 잡으시고 옆으로 이렇게 드세요. 팔꿈치만 접어요. 팔꿈치를 돌리는 거예요. 그대로 가슴 중앙에서 이렇게 주먹이 서로 마주 보도록 하고 이렇게 쭉 짜요. 이렇게 뒤로 보내면서. 그렇죠. 그러면 팔꿈치가 짜져요. 팔뚝도 짜지죠. 자, 풀고 그대로 들어 올려서 가슴 앞에서 그대로 내려서 쭉 짜요. 비틀어서. 그렇죠. 틀고. 그렇죠. 쭉 짜고 풀고 그대로 그대로 팔꿈치 접어서 들어 올리세요. 그렇죠. 그대로 앞으로. 그렇죠. 쭉 짜고 풀고. 그렇죠. 천천히 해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에 집중, 아홉, 열. 바로. 자, 툭툭 털으세요. 자, 손 펴서 다시 한번 손끝 느껴보세요. 그래서 손끝이 점점 더 묵직하고 저릿저릿하고 화끈화끈해집니다. 그렇죠. 어깨에 뭉쳐있던 에너지가 손끝으로 쭉쭉 뻗어나서 흘러내려갑니다. 자, 두 손 허리 올리시고 가볍게 허리 한번 돌려주세요. 왼쪽으로. 그렇죠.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를 좀 넓게 벌려볼게요. 넓게 벌리고 발끝을 밖으로 여세요. 그래서 골반 여기만 돌릴 거예요. 골반 여기만 이렇게. 그래서 허리는 돌리지 않고 골반, 골반. 돌아가요? 잘 안 돼요? 하나, 둘, 돌릴 수 있는 만큼 돌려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골반, 골반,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로. 자, 다시 한번 골반을 좌우로 살랑살랑 흔들으세요. 골반을 쭉쭉 밀어요. 여기를 밀어요. 그렇죠. 여기를 쭉쭉. 그렇죠. 자, 이제 앞으로 골반 밀고 뒤로 엉덩이 쭉 빼세요. 오금 펴고 고개 들어보세요. 그렇죠. 좌우로 엉덩이 좌우로 흔들으세요. 그렇죠. 하나, 둘, 허리는 등 위에 상을 펴도 될 만큼 쭉 펴고, 그렇죠. 구부리지 말고, 그렇죠. 오금은 쫙 당겨지고, 그렇죠. 자, 바로, 자, 앞으로 골반 최대한 밀어요. 턱 당기고 고개 들지 마세요. 엄지발가락 힘 주시고, 그렇죠. 바로 다시 한번 뒤로. 자, 오금 당겨주시고 고개 들고, 그렇죠. 등은 최대한 쭉, 척추는 쭉 펴요. 구부리지 말고, 그렇죠. 바로 하시고 다시 한번 골반 여기를 밀어요. 여기를. 배를 밀지 말고 골반 여기 팬티 라인 여기를 밀어요. 그렇죠. 여기가 펴져야 돼요. 그렇죠. 턱은 당기고, 그렇죠. 엄지발가락 힘 꽉 주시고 바로 좌우로 한번, 좌우로 살랑살랑 골반을 흔들어 주시고, 그렇죠. 자, 이제 다리를 어깨, 자기 어깨에서 2배, 아니면 힘들면 어깨에서 어깨 넓이에서 어깨 넓이 반, 이게 한 배 반 이렇게 넓게 벌리세요. 그리고 발끝을 밖으로 45도로 열고, 자, 두 손을 배꼽 있는데 딱 주먹 쥐시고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자, 무릎을 옆으로 쫙 벌려요. 그렇죠. 앞으로 하면 안 돼. 옆으로. 그렇지. 그렇죠. <laughs> 자, 왼쪽으로. 자, 먼저 왼쪽에 체중을 실으면서 가요. 이렇게. 시선은 정면. 그렇죠. 상체만 틀어. 이렇게. 여기 쫙 틀어. 그러면 여기 척추가 이렇게 쫙 짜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하나. 그렇죠. 둘. 시선은 정면. 오른쪽에 체중을 싣고, 그렇죠. 여기 오른쪽에 체중을 실으려면 무릎이 구부러지면서 체중을 실리겠죠? 셋. 그렇죠. 넷. 다섯. 시선 정면. 여섯. 완전히 뒤로 틀어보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좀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어때요? 등을 느껴보세요. 등. 자, 발을 어깨 넓이만큼 좁혀서 등이 이렇게 등이 짜지는 느낌이 있어요. 등이 짜지는 느낌이 있으면서 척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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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져요. 그러면서 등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허리까지.
그렇죠. 허리 뒤쪽 여기 골반, 엉덩이 위쪽과 허리 아래 요 근육, 여기 사이의 근육이 이렇게 풀려요. 자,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자, 다리 넓게 벌리시고, 자, 무릎을 살짝 밖으로 이렇게 오세요. 그렇죠. 자, 주먹을 살짝 앞으로. 그렇죠. 하나, 왼쪽에 체중 싣고 시선 정면, 상체 최대한 틀고, 그렇죠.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다리 어깨 넓힐 만큼 좁히고 숨을 들어 마시고, 자, 두 손 위로 쭉 위로 올리세요. 자, 골반을 앞으로 살짝 밀어봅니다. 그렇죠. 두 팔 최대한 뒤로 밀면서 내쉬면서 돌립니다. 천천히. 후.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에서 아랫배 단전으로 쭉 내쉬어요. 후. 천천히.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고릅니다. 쭉 아랫배 단전으로 호흡이 쭉 내려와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이제 고관절 돌리기 할 거예요. 자, 고관절 돌리기 많이 해봤으니까 설명 안 할게요. 자, 먼저 왼발로 딱 잡으시고 오른발 발끝을 앞으로 딱 꺼내 올리시고 들어 올려서 안에서 밖으로 돌립니다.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벽 잡고 하셔도 돼요. 일곱, 의자 잡고 해도 되고요. 여덟, 아홉, 열. 자, 두드려주세요. 여기 고관절이 뻐근해질 거예요. 두드리세요. 아우, 시원하다. 그렇죠. 자, 많이 앉아 계시고 걷는다고 해도 여기 고관절이 잘 안 풀려요. 그래서 이걸 꼭 하셔야 돼요. 고관절 풀기를. 그래야지 고관절을 풀어야지 무릎하고 발목으로 에너지 순환이 원활하게 잘 돼서 기혈순환이 잘 돼서 무릎도 좋아지시고 허리도 좋아져요. 고관절이 굳으면 허리가 굳기 때문에 허리가 많이 아파요. 그래서 고관절을 반드시 푸셔야 돼요. 자, 반대쪽. 자, 발끝만 살짝 대고, 자, 반대쪽 오른쪽 다리는 지그시 바닥을 눌러요. 그렇죠. 바닥을 누르고 들어 올리는 게 집중되는 게 아니라 바닥을 누르는 걸 더 집중하면서 돌리면 쉽게 돌아가요. 자, 이렇게 벽 잡으시고, 그렇죠. 갑니다. 안에서 밖으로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laughs> 자, 두드립니다. 자, 두드리세요. 어우, 시원하다. 자, 뒤쪽 두드리세요. 어우, 시원하다. 고관절 뻐근할 거예요. 예, 좋습니다. 자, 어깨 툭툭 털어주시고, 자, 마무리 요거 돌리기 할 거예요. 발을 11자. 자, 골반만 아까 다리 넓게 벌려서 돌렸잖아요. 예, 작게 돌리는 거. 골반만. 자, 고관절을 살짝 접으세요. 조금 더 살짝 접으시고. 그렇죠. 그 상태에서 이 골반만 가볍게 돌리는데 꼬리뼈 끝에 볼펜 심이 달렸다 생각하면서 원을 그리듯이 돌려요. 가볍게. 크게 돌리지 마세요. 그렇죠. 골반만 돌아가는 거예요. 꼬리뼈 끝으로, 꼬리뼈 끝에 볼펜 심이 달렸다 생각하시고 그 볼펜 심으로 이렇게 원을 작게 그린다 상상하시면서, 그렇죠. 예, 돌리세요. 골반만 가볍게 돌려보세요. 크게 돌리지 마시고 너무 빨리도 돌리지 마시고 천천히 해보세요. 그렇죠? 예. 오프라인 수업 때 이거 가끔 했으니까 기억나실 거예요. 그쵸? 자, 가볍게 꼬리뼈로 원을 그리듯이 골반을 가볍게 돌려봅니다. 예, 골반을 돌리면 허리 근육이 풀려요. 장근이라 그래서 허리 근육이 풀려서 특히 디스크 환자한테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자, 무리를 하지 않으면서 디스크 척추를 바르게 펴주는 거. 예, 골반이 굳어있는 사람들에게 골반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 요렇게 하시면은 허벅지와 무릎 근육도 같이 풀립니다. 그래서 무릎이 많이 안 좋으신 분은 무릎이 지금 뻐근하고 아플 거예요. 예, 그 무릎 주변에 있는 근육을 같이 풀기 때문에 그래요. 입으로 후 내쉬세요. 예, 절대 무리 가지 않습니다. 이거 매일 하면 디스크 환자도 완치가 돼요. 제가 그거를 여러 번 봤어요. 매일매일 하시면. 그렇죠. 입으로 후 내쉬세요. 매일 하는 게 중요하죠. 가끔 하면은 효과를 볼 수 없죠. <laughs> 자, 가볍게 멈추시고 이제 반대로 돌리셔야 돼요. 그렇죠. 한 방향으로 계속 돌리면은, 예, 한쪽만 풀리고 한쪽은 덜 풀리겠죠? 예, 반대쪽으로 돌려갑니다. 입으로 후 내쉬세요. 예, 허리가 아프신 분, 허리가 많이 굳어있으면 허리가 아플 거고요. 무릎 주변의 근육이 많이 굳어있으면 무릎이 아프실 거예요. 허벅지가 아프신 분들도 있고 종아리가 아프신 분들도 있어요. 요거 돌리다 보면 본인이 어디가 아픈지 잘 느끼세요. 그러면 본인이 그쪽이 많이 굳어있구나 생각하시면서 통증이 오는 곳으로 호흡을 하세요. 후 내쉬면서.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그대로 멈춰보세요. 허리 펴면 안, 아니, 오금 펴면 안 돼요. 예, 고관절 펴지 마세요. 접힌 상태예요. 그대로 두 손을 아랫배에 붙이지 말고 1cm만 떨어뜨리게. 딱 손바닥을 펴서 아랫배 1cm가 떨어졌습니다. 자, 이제 아랫배로 호흡을 할 거예요. 숨 들어 마시고 아랫배가 살짝 밀리면서 앞으로 나가요. 내쉬면서 당기세요. 후. 아랫배 전체 느끼면서 골반이 커졌다가 들어 마실 때 커지고 내쉴 때 골반이 조입니다. 그렇죠. 내쉴 때 골반을 조이면서 괄약근을 살짝 조이세요. 항문을 조이라는 뜻이에요. 자, 숨을 들어 마시고 골반이 확장됩니다. 내쉬면서 괄약근 조이시고 아랫배도 당기시면서 골반 전체가 오므라듭니다. 다시 숨 들어 마시고 골반 전체 아랫배도 밀려나가고 골반 전체가 팽창합니다. 그렇죠. 내쉬고 괄약근 조이면서 골반 전체가 수축 오므라듭니다. 다시 숨 들어 마시고 골반 전체가 커집니다. 내쉬고 골반 전체가 괄약근 항문 조이면서 골반 전체가 축소되면서 쪼그라듭니다. 다시 숨 들어 마시고 골반 전체가 마치 호흡을 합니다. 숨 들어 마시고 골반 전체가 커집니다. 내쉬면서 괄약근 조이세요. 골반 전체가 조여집니다. 들어 마시고 내쉬고. 예, 천천히 아랫배 시계 방향으로 정성스럽게 쓸어줍니다. 자, 입으로 후 내쉬세요. 자, 가슴을 쓸어서 아랫배로 쭉 기운을 내려줍니다. 후 내쉬세요. 후. 그렇죠. 아랫배가 따뜻하고 가슴이 시원해져야 됩니다. 가슴이 따뜻하고, 아랫배 따뜻하고 가슴은 편하고 머리는 시원해지면 수승화강이라고 해서 건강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아랫배를 내밀면서 호흡을 들어 마시고 괄약근을 조이고 아랫배를 당기면서 호흡을 내쉬는 거, 이거는 앉아서 하셔도 되고요. 소파에 앉아서 하셔도 되고요. 예, 장운동 겸 호흡 방법, 명상호흡인데요. 요걸 하시면 남자분들은 전립선 비대증에 도움이 되고요. 여자분들은 물론 장도 풀려요. 여자분들은 요실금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들어 마실 때 배를 내밀고 당길 때 배를 당기면서 괄약근을 조이는 게 포인트예요. 괄약근 내쉬면서 괄약근 풀면서 내쉬고 들어 마시고 조일 때 아랫배 당기면서 괄약근 조이고 요렇게. 그거를 오늘은 숙제를 드릴 거예요. 자, 10번씩 나누어서 10번을 하면 100번이 되겠죠? 그거 이제 심심할 때마다 한번 생각날 때마다 하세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